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천일일 신한은행 프로리그 플레이오프 케이티 대 씨제이 일 차전 대결. 육 강 플레이오프에서 에스티엑스를 이 대 일로 힘겹게 꺾었고 준 플레이오프도 웅진을 패승승 분투 끝에 통과하며 플레이오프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는 씨제이에게 도전하는 케이티. 일 세트부터 씨제이가 조병세 카드로 이영호를 저격하는 베스트 엔트리를 냈지만 역으로 뚝 까맞고 패배로 스타트를 끊어버린 씨제이. 어떤 팀이든 원래 코이노에게 지는 게 정배여서 머협과 나머지들을 어떻게 잡을지 엔트리만 잘 내면 되는 상황. 이 세트 이카루스에서 케이티는 이적하자마자 주전적으로 등극한 임정현을, 씨제이에선 기적의 승부사 타이틀을 달고 있는 미라클보이 신상문이 등장. 신상문은 아웃사이더 때와 마찬가지로 이카루스만 했다 하면 정석보다는 투스타를 고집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뻔히 보이는 상대의 수를 임정현과 케이티는 극복할 수 있을지. 맵 이카루스 사 인용 우주 타일의 맵. 무난한 힘싸움이 주로 되는 맵 구성이나 회전형 스타팅인데다가 시작점이 동서남북으로 위치하다 보니 공중동선 유불리가 많이 있고 심지어 가깝기도 해서 저그는 투엠뮤타를 대놓고 플레이할 정도로 많이 나왔다. 센터 지형도 자잘한 다리랑 지형물 때문에 잘못 꼬라박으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고 맵 데이터만 봐도 저그가 좋았고 출전 빈도도 제일 높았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이 세트 경기 이카루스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열두 시에 씨제이엔투스의 신상문 선수의 진영이고요. 아홉 시는 케이티롤스터의 임정현 선수입니다.
네.
이카루스에서 테란과 네.
이에요.
자, 배고프다. 저걸 먹을 시간이다. 이 신상문 선수.
네.
많이 배고팠죠.
경기가 프로리그 경기가 없었거든요.
네. 아, 여자친구 생일.
씨제이엔투스는요. 네.
예. 축하, 축하드리고요.
축하합니다.
예.
네. 때도 어.
아, 이거 진짜 안타깝네. 내년에 또 하십시오.
네.
네.
예, 포기하지 마세요.
아, 표정이 너무 억울하신 표정.
그렇죠. 계속 도전하시면은 지켜봐주고 응원해주신 분 계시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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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세 번, 안 되면 네 번, 다섯 번,
어, 좋아요.
아니, 저런 당,
그렇습니다.
십 점 팔. 아, 저 표정 좋습니다.
예, 영원한
네, 저런 당당한 표정이라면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케이티 롤스터를 응원하러 현장까지 찾아오는 케이티에 대한 열정이라면은
네.
네.
아, 분명히 입사 지원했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는 저분 꼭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예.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좀 말씀 좀
예.
저희가 추천드릴게요.
드리겠습니다. 예.
네, 컨트롤 승부를 걸었어요.
그리고 일단 임정현 선수는 받고요. 뭐 뮤탈이 될 수도 있겠지만 드랍이라든지 어떤 전략적인 플레이를 임정현 선수는 할 수가 있어요.
위치까지만 알았습니다.
예, 빠른 vessel 혹은
네.
레오!
빠른 vessel 혹은 빠른 발키리 뭐 경우는 반드시 경기를 살려야 되고요.
그렇죠. 잘 오셨습니다.
네,
아, 이 열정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예. 자, 이 씨제이엔투스.
네,
자, 오늘 경기 지금 두 번째,
Two star.
Two star.
어, two starport.
네.
벙커도 안 짓고 그리고 또 입구를 막지도 않은 상태에서 two star를 가게 되면 대...
어, mutalisk 적극적으로 쓰면서 상대방에게 본진 대처를 강요하고 그 다음에 쓰리가스 먹어가면서 어떤 식의 대처가 나오고.
와, 진짜 spire가 아직 완성이 안 된
네.
네.
타이밍에 레이스 두 개가 좀 들어와서요.
overlord는 충분히 생산을 해둬서 scourge나 mutalisk는 충분히 생산을 할 수 있는 체제인데 드론이 안 잡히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네, 한 개 잡혔고요. 아래쪽을 빼는 선택을 합니다.
예, 어느 정도 한정된 자원을 먹고
아,
두 개.
아, mutalisk의 컨트롤로 지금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추가 멀
네. 이태 임정현 선수가 아무것도 못하고 빠진다면은
예.
네.
네, 신상문 선수가 상황이 계속 좋게 되는 거예요.
자, 빠르게 올라가다 보니까 레이스, 예.
cloaking 되면은 예, cloaking 되면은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러니까 scourge로만 상대방의 어떤 식의 경기 운영을 준비하는가 확인을 하고 overlord speed.
네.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네.
상대의 mutalisk보다는 레이스가 먼저 가서 공격할 수가
이 타이밍
와.
있어요.
중요합니다.
늘어나지 못하면은 레이스는 계속 쌓이거든요.
예.
쌓이고 또 barracks도 늘어나서 bionic 병력이
네.
어,
진출해버립니다.
자, 위에 올라가서 이제 견제.
overlord 기다렸다가 overlord overlord 기다렸다가 뒤에서 습격하는 이런 경기 운영은 괜찮은데,
여기에 목숨 걸고 싸워야 됩니다.
Cloaking.
예, 임정현 선수가 따라붙으면서 최대한 때려줘야 돼요.
예. 그렇죠. 아이고, 시야에 안 닿네요.
아, 이용해서 신상문 선수가 워낙 전매 특허이다 보니 레이스가 지금 전혀 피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예.
네.
레이스를 이용해서 빈틈 노리고 빈틈을 지금 찌르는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신상문 선수거든요.
어, 예, 어, 마린 배치와 그 다음에 터렛 배치, 어, 레이스의 조금 빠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데 임정현 선수 같은 경우는 overlord speed up 활용한 거에서 거, 겉에 있는 건물을 치든 뭘 하든 간에 테란이 레이스를 더 활용 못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아이고, 잘 싸워야 돼요. 어? 아이고! 자, 레이스 한 개, 한 개 지금 잡아내야 되는데 muta를 잃고 있어요.
네. 아, 집중력 싸움이, 어, 머리, 예, 이런 집중력 싸움이다.
네.
한 개 한 개 잃게 되면 사람이거든요.
아이, 그렇죠. 자신의 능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어우, 컨트롤 너무 좋아요.
어우, 신상문 선수 이 터렛 끼고 싸우는데
예. 어!
와.
먼저 때리고, 아이고!
야, 진짜 상상도 못하게끔.
임정현 선수거든요.
네.
뮤탈도 많지도 않고요 지금. 그래서 마린 생산 꾸준히 되고 있고 거기다가 barracks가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overlord가 one shot one kill로 주...
임정현 선수.
네. 아카데미가 올라가고 메딕이 나오기 전까지 약간 시간이
네,
퀸, 퀸,
필요.
퀸.
퀸.
네, 시간이.
생각을 바꾸는 동안에 시간이 분명히 신상문 선수에게 주어진 거예요.
네, 방어태세 갖추고 이제
그렇죠.
네.
내려오죠.
이 타임에 경기 거의 저그 선수들 거의 대부분 다 끝났.
이제 overlord one shot one kill로 다 죽어나가게 되면은 퀸이고 뭐고 없는 거죠.
견제 타임입니다. 여기서 하나씩 하나 떨어지고요. 두 개 떨어지고요. 세 개 떨어집니다. 못 봅니다. 눈이 막혔어요. 볼 수가
눈이 없어요,
아.
없어요.
눈이.
하얀 때리죠.
왔거든요.
네.
자, 캔 나왔어요.
신상문만이 할 수 있는 이런 그 어, 경기 운영을 아, 이제 알겠죠. 여기도 one shot one kill, overlord도 one shot one kill.
아, 이제 one shot one kill이에요.
그래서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
Ensnare 한두 방으로 예, 레이스와 네.
싸움 준비 중이네요. 자, 여기서 이득을 확실히 봐야 돼요.
예.
아, 이거 bionic 병력도 무시를 못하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한 부대 이상이 모였거든요.
예, 뒤에 bionic 병력 더 오는데 조금 더 모아서 가도 돼요. 신상문 선수 같은 경우는.
아, overlord는 스초도 아웃이에요.
야.
예, 저 퀸 죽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본진.
네. 자, 끌어들이는 거예요.
자, 위에 뚫고 들어갔는데요.
예.
레이스를 끌어들이는 겁니다.
시야가 없어요. 시야가.
아,
시야가 없어요. Detecting이 Detecting 유닛이 없는데.
예.
아,
아, 것도 아니고 turret만 깨고 지금 빠진 상황이거든요.
예.
예.
자, 여기 위험합니다.
이곳이 막혔어요.
Overlord가 이렇게 터지는데요. 어떻게 봅니까?
위험해요, 위험해요. sunken 던져야 됩니다.
예, 맞대결이 안 되니까, 맞대결이 안 되니까 그냥 상대방의 본진을 지금 털어버리는 상황이 됐는데, 자, 인스레어!
예. 자, 여기 절반. 절반 묻었고 다 묻었어요, 이번에.
뮤탈 와야죠, 뮤탈 와야죠, 뮤탈 뒤에서 뮤탈 와야죠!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bionic 병력은 어떡하죠?
예.
아, bionic 병력이 공일업이 이미 돼 있기 때문에 bionic 병력은 고스란히 유지가 되고 있어요.
아, 이거는 다 정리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정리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예, Wraith가 ensnare가 묻었기 때문에 도망은 못 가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앞마당을 내주고 잡아내고 본진에 영러시 가서 끝내야 되는 상황이.
예. 아니,
예.
손
이겼어요. 이거 끝났다는 거예요.
이겼다, 이거는 치즈!
제재.
제재! 이래서 씨제이가 무서운 겁니다. 저그 만나니까 자신의 주특기. 아, 웨이브까지 나오는 거예요.
아, 정말 그, 예.
아, 신상문이 분위기 메이킹하네요.
노래를 하기도 하고 분위기까지 만들어줍니다. 정말 보물 같은 존재죠.
와.
예.
분명히 이제.